안녕하세요. 저는 아틀랜타에 있는 위자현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거에 이어서 오늘은 그 닭공장을 통한 영주권 진행이 요즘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다른 대안이 있는지 그걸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한국 분들이 영주권을 진행하는 많은 방법 중에서 한 가지가 닭공장을 통해서 영주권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주공사를 통해서 스폰서를 찾고요. 미국에 있는 닭공장을 통해서 영주권을 진행을 하다가 영주권 받으실 분이 한국에 계시면은 서울 미국 대사관에 가서 이민 비자 인터뷰를 하시고, 또 미국에 계신 경우에는 쭉 진행하다가 I-485 영주권 신청서 인터뷰를 하신 다음에 2년, 3년, 4년 동안 또는 5년 동안 영주권이 나오지 않고 적체되어 있는 분들이 최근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가족들이 굉장히 당황스럽고 답답하고 또 그렇다고 포기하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있고, 특히 미국에 이미 와 계신 분들은 자녀들이 장성해서 대학교를 진학하는 상황인데 무상보조, 학자금 보조인 그랜트를 못 받는 상황, 또는 주립대학교에 진학했을 때 그 주의 주민이라는 in-state tuition, 거주민 학자금 혜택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답답해 계시는데요. 먼저 우리 한국 분들이 닭공장을 통한 이민을 선호하시는 이유가 뭘까? 그걸 먼저 한번 제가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는 스폰서를 구하기가 쉬워요. 보통 이제 미국에 와서 계시거나 또는 한국에서 미국 오시려는 분들도 스폰서를 찾기가 어렵거든요. 뭐 교회에 가서 또는 뭐 친구 친척을 통해서 또 학교 선후배를 통해서 이렇게 알아봐도 누구한테 우리 가족이 영주권 필요하다, 스폰서 서달라 이런 이야기를 꺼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속 주저주저 하는데 이주공사를 통해서 하면 이미 스폰서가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흔히 하는 말로 남한테 아쉬운 이야기 안 하고 자신의 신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걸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또 둘째는 닭공장에서 일하는 경우에는 이제 주로 하는 게 닭을 도살하고 껍질을 벗기고 뭐 내장을 꺼내고 부위별로 씻어서 잘라서 포장을 하고 이런 건데, 여기에는 학력과 경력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건강하고 내가 일하겠다 하는 의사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는데, 왜 학력과 경력이 필요 없는 게 좋냐 이러면은 실제로 많은 분들이 미국에 계시면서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스폰서 해주실 분을 찾는 경우가 있는데 그 고용주의 업종과 본인의 학력 경력이 맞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에서 미술대학교를 나와가지고 미술 선생님을 하거나 미술학원 강사를 하다가 미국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저기 미국에서 사시다가 어떤 분을 알게 돼가지고 그분이 여행사를 하는데 내가 영주권 스폰서 서줄게요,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영주권을 스폰서 서줄 때 여행사에서 가능한 포지션이라면은 마케팅, 세일즈 또는 회계 경리 또는 여행사가 규모가 크다면은 컴퓨터 시스템을 관리하거나 이런 분들, 또는 홍보라든지 사무행정 보조 이런 분들의 포지션이 가능할 텐데 미술 공부하신 분한테는 이런 맞는 학력과 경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교포분들이 여기서 어렵게 스폰서를 찾아도 자신의 학력과 경력을 맞출 수가 없어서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닭공장은 그저 건강하고 열심히 일하겠다는 의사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닭공장을 통한 이민을 많이 선호하고 진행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닭공장을 통한 이민이 최근에 일종의 정체, 적체 또는 거부 상태가 된 이유는, 첫 번째는 미국 이민국이나 서울 대사관이 보니까 한 고용주를 통해서 이민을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수십 명, 수백 명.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서 이제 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민 비자 또는 영주권을 신청한 사람을 개별적으로 심층 조사를 하면서 이 잡을 어떻게 알게 됐느냐, 돈을 누구한테 얼마를 줬느냐, 그러면은 금액의 차이는 있지만 어떠한 이주공사를 통해서 잡을 알게 됐고 내가 돈을 얼마를 줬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대사관과 이민국이 이제 점점 조사를 하면서 오해를 하고 있는데, 오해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에는 이주공사가 합법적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에 합법적으로 등록을 하고 또 혹시나 실수를 하면은 고객한테 보상을 해준다고 해서 보증보험도 구입을 하고요. 그런데 미국에는 이주공사라는 게 없습니다. 미국 사람들 중에서 타 국가로 이민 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그리고 유사하지만 또 다르기도 한 staffing company 직업 소개서가 있습니다. 직업 소개서를 통해서 직원을 구하게 되면은 고용주가 그 직원의 급여에 매칭을 해서 몇 퍼센트를 이 직업 소개서 staffing company에 대해 돈을 줍니다. 그런데 이주공사를 통해서 오는 경우에는 영주권 희망자가 이주공사에 대해 돈을 주고 이주공사가 스폰서하고 연결돼 가지고 케이스를 진행하는데, 미국의 직업 소개서 같이 고용주가 이주공사에다가 돈을 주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사관과 이민국이 오해하기를 영주권 희망자가 이주공사한테 준 돈이 혹시 여기에 그러면은 고용주한테 들어가는 게 아니냐, 그런 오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민국 규정에 보면은 영주권을 해주는 고용주가 그 누구한테서도 돈을 받으면 안 된다는 조항이 있어요. 그런 오해를 하기 시작하니까 각 케이스별로 이제 심층한 조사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자체를 이민국이 보통 빨리 할 필요가 사실 없어요. 그 케이스를 인터뷰했던 심사관도 자기가 했던 일상적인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 보류된 케이스를 빨리 할 필요도 없는 데다가 코로나 상황이 닥쳐서 몇 년씩 지체가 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다시 새로운 영주권 케이스를 해야 되시는 분이라면은 닭공장을 통해서 하는 경우에는 위험성이 크다. 언제 영주권이 실제로 나올지 알 수 없다. 그런 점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다른 대안이 뭐가 있을까? 중에서 요즘 많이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Food Preparation Worker라고 있습니다. 음식을 준비하는 노동자니까 우리말로 하면 주방보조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는 참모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슈퍼마켓의 식품부 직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건 뭐냐면요. 자, 식당이라고 가정합시다. 한국 분들이 많이 하는 일식당, 중식당, 한식당 또는 컨트리 뷔페, 윙가게에서 요리사는 아니지만은 보조가 필요합니다. 음식이 들어오면 야채든 고기든 깨끗하게 씻고 적당한 사이즈로 자르고 지금 요리할 것과 앞으로 좀 이따 며칠 있다 요리할 것을 또 나눠서 보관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거기에 맞는 야채, 고기, 생선에 맞는 온도에 맞춰서 보관을 해야 될 거고요. 또 주방기구나 조리하는 지역이 깨끗하게 해서 위생검사에 걸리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런 일들을 하는 주방 보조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한국 분들이 이민 와서 또 슈퍼마켓을 많이 하세요. 조그만 grocery에서 시작해가지고 점점 규모가 커지면은 꼭 한인 상대를 안 하더라도 슈퍼마켓을 많이 하시는데 슈퍼마켓 가면 뭐가 있죠? 야채, 과일, 생선, 고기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식품부 직원이 필요해요. 야채, 과일, 생선, 고기가 오면은 깨끗하고 이렇게 씻기도 하고 생선 경우에는 비닐을 벗기고 내장을 꺼내기도 하고요. 또 고기 경우에는 필요한 만큼 사이즈를 자르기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팔기 좋게 포장을 해야 될 거예요. 포장을 하고 당연히 그런 생선이나 야채나 고기를 뒤쪽에서 관리하는 지역이 깨끗하도록, 전염이 되지 않도록, 위생검사에 걸리지 않도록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되고요.
거기에 필요한 칼이나 이런 거는 정기적으로 또 소독 처리해야 될 거고요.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런 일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 특별한 학력과 경력이 필요 없어요. 그냥 건강하시고 아, 내가 이 일 열심히 하겠다 하면 영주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식당들, 실제로 제가 했던 경우에도 한식당, 일식당 또는 윙가게, 슈퍼마켓을 통해서 이런 케이스를 진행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까지 무리 없이 잘 돼가고 있고 또 영주권 받으신 분들이 나와서 이 부분이 좀 쉽지 않을까. 물론 이주공사가 알선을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폰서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은 한국 분들이, 이민자들이 식당과 또 슈퍼마켓 분야에서 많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조금만 인맥을 넓혀보고 활동을 열심히 하면은 뭐 교회, 친척, 친구, 학교 선후배, 고향 선후배를 통해서 이런 분야에 일하신 분들, 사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좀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또 가셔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구인난입니다. 여기 있는 조지아 경우에도 지난달에 실업률이 2.8%입니다. 그 말은 고용주가 정말 직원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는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누가 가서 아, 사장님, 제가 사장님 슈퍼마켓에서 식당에서 열심히 일할 테니까 영주권 스폰서 주세요 하면은 이야기가 잘 되고 면접이 잘 진행돼서 케이스가 가능할지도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정리를 말씀드리면은 현재 닭공장을 통해서 영주권을 진행하는 것은 한국에서든 미국 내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고 적체가 돼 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대안으로 식당이나 슈퍼마켓에서 주방 보조 또는 식품부 직원으로 일하는 food preparation worker로 일하는 걸로 영주권을 받아보는 것도 괜찮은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현재 구인난 때문에 상대적으로 잡을 구하기가 쉬워서 또 스폰서 하실 사장님들이 흔쾌히 yes라고 영주권 스폰서를 해주겠다고 말씀하실 기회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지금 닭공장을 빼고 지금 마지막에 각 보조를 말씀하셨잖아요.
예. 네.
근데 그 보조분들을 갖다가 스폰서 해줄 수 있는 그 매체, 식당, 식당 이런 분들이 인컴이 어느 정도 돼야지 그 스폰서를 쓸 수 있어요.
네. 예. 예. 예.
무조건이라고 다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쵸. 방금 말씀드린 food preparation worker는 물론 고용주가 위치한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은 아주 사실 시급이 낮은 직급이에요. 그래서 아틀랜타 지역을 보면은 1년 연봉이 실제 18,000, 19,000불밖에 안 돼요. 근데 요즘 정말 그 금액 써내면은 아무도 지원 안 해요. 영주권을 받겠다는 사람밖에 지원 안 할 거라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도 저 임금이라고 볼 수 있지만 어쨌든 연방노동부 기준에는 맞기 때문에 스폰서가 2만 불 정도의 순이익을 낼 수 있다면 직원 한 명은 영주권 스폰서 할 수가 있습니다.
1년에.
예.
네. 그러면은 지금 한국에서 지금 이쪽 분야로 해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이 조금 있다고 보십니까?
아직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없고요.
네.
이제 미국에서 있으시면서 받으신 분은 있고요. 예, 보통 예.
야, 미국에서 이제 스테이 하면서 이제 뭐야.
예. 여기서 인맥을 통해서 이제 스폰서하고 연결이 되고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뭐 그 정도 한다고 만약에 한국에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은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예.
영주권을 받고 들어오는 조건입니까?
요즘 그쵸. 예.
아니면 금방 받고 들어오는 조건입니까?
바꿔 들어오죠. 예. 예.
어느 정도 걸릴 겁니까? 만약
기간이 약 2년 반에서 3년이 걸립니다.
아, 기간이.
예.
예. 그러면 닭공장은 지금 현재로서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닭공장은 실질적으로 좀 드물게지만은 한 1년 반, 2년 만에 영주권을 받으신 분도 있고요. 4, 5년 걸려도 못 받고 계신 분이 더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그거는 어떤 뭐 조건 서류상 문제입니까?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 케이스별로 이제 인터뷰하고 적체가 됐을 때 심사관이, 그러니까 똑같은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이라 해도 A 심사관이 있을 거고 B 심사관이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심사관에 따라 자기가 조사한 거에 대해서 자기가 결론을 내리기 때문에 좀 빨리 진행해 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묻어두고서 계속 놔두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뭐 지금 이제 변호사님 말씀은 이제 앞으로의 전망은 지금 보조 쪽이 그래도 현재 닭공장보다는 조금 낫다.
네. 안전하다. 예. 예, 예.
예.